안녕하세요. 항암 이겨낸 기선이의 식단 오십여덟 번째 영상입니다. 영상입니다. 오늘의 밥상 <laughs> 키워드는 잃어버린 영양소입니다. 잃어버린 영양소. 와, 제가 이렇게 골고루 챙겨 먹어도 잃어버린 영양소가 있답니다. 오늘은 전복죽도 있습니다. 이 생된장 유산균이 살아있죠. 유산균이 살아있는 생된장. 아, 딸기의 계절이죠. 딸기. 음, 지인이 딸기를 선물로 사오셨네요. 요즘 또 제주 무, 제주 무 나물 아주 맛있죠. 달짝하면서요. 달큰하죠. 달짝하다기보다는 달큰하죠. 음, 콜라비도 있고요. 양배추 숙쌈인데요. 좀 덜 삼켰네요. 이렇게 예쁜 블루베리도 있습니다. 냉동 블루베리 이렇게 예쁩니다. 칼라가 아주 다양하죠. 빨주, 노초, 흑백보. 빨, 주, 노, 초, 흑백보. 색깔 거의 다 있네요. <laughs> 다 있는데 그래도 뭔가 좀 허전합니다. 견과류도 한 가지 있고요. 아몬드. 이렇게 골고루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잃어버린 영양소가 있답니다. 왜일까요? 우리 작물을 재배하는 경작지 땅이 변했고요. 땅의 기업농으로 똑같은 작물만 계속 한 군데 심으면 미네랄이 부족하고요. 또 농약, 비료 등등 하우스 재배 이런 것들로 인해서 오십 년 전과 비교할 때 딸기면 딸기, 음, 뭐 시금치면 시금치, 과일에서 영양소가 옛날에 비해서 현저하게 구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었답니다. 이를 어찌할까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잃어버린 영양소라는 책이 있습니다. 잃어버린 영양소의 저자가 스티븐 뉴전트 박사라고요. 미국에 계신 분인데 의사 선생님인데 세계 대체의학협회 회장을 역임하신 의사분이십니다. 이분이 쓴 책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강추합니다.
오늘도 저는 맛있는 식사 이렇게 하겠습니다. 건강한 식사 하십시오. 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